갑시다. 오! 드디어 형이 공포의 그거를 알게 된 건가요?
아가리 하세요. 뭔 개소리세요 자꾸. 너 왜 자꾸 나한테 뭐 불만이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 없습니다.
나를 뭐, 아, 씨, 잠깐만. 그 뭐야, 나를 뭐, 그니까, 존나 막 그 힙합 하는 줄 알았네, 씨. <laughs> 나를 뭐를, 아, 씨, 너를 뭐, 왜 자꾸 그래.
오, 왜 이렇게 어두워?
어두운 건 내 미래 같죠.
아, F 눌러서 꺼볼까요, 불? 아,
아, 끄지 마.
와, 어둡다.
존나 어두워.
보이지도 않네.
어둠의 분 싫어.
야, 내가 명언을 딱 해줄게. 어? 저, F 끄면 어둡지? 근데 키잖아?
예.
그러면 한 줄기 빛이야, 임마. 어?
와,
와, 명언, 명언.
와.
이건
개띵언 아닙니까?
감격 먹었습니다.
최고의 명언입니다. 자, 여기 총
개꿀.
샷건 들어야지.
이게 얼마나 명언 제조기 아닙니까?
왔습니다.
그래서 누가 자꾸 제 뒤에서 9D씩 박아놓는데, 그게?
왜 P79죠?
누가 6D를 또 박았어. 난이도 실화입니까?
또 10, 또 10가였는데? 6,
소야, 너 왜 P69냐?
누가 자꾸 샷건으로 풀딜 박는데?
그니까요?
너 69, 역시
한 대는 죄송합니다.
너무 아픈데요, 이거?
<laughs> 한 대는 제 거의가 아니었습니다.
이거,
69 좋아하네, 69.
아싸.
갑자기 나타나죠.
2차 무기, 개꿀. 근데 2차 무기 들어야지.
뚜뚜.
뚜뚜뚜.
위로 같은, <clears throat> 공포의 꿀팁. 뒤로 걸으면 됨. 안 됨.
아, 어차피 전체 화면을 뜬다가잖아.
아, 그래요? 그럼 꿀팁 아니네.
너 전체 화면 몰라? 뜬다며.
세 개, 세 개.
세 개라고?
위치, 네.
위치는 뭔데?
위치도 <laughs> 갈구는 거예요.
그냥 웃긴 거 아니야.
네, 그렇죠. 어떤 의미로 웃긴데, 처음 한 사람들은 놀랄 수는 있어요. 갑자기 나타나니까.
왠지 이래놓고 내가 존나 개놀랄 것 같아.
<clears throat>
엄마야, 이걸 것 같아.
나는 과연 무슨 반응을 나올 것이.
아, 못 넘어가네. 똥맵이야.
그냥 오시,
뭐야, 안 가죠?
아,
빰빰빰빰.
<laughs> 오늘 공포맵 특집이 아니라 사실 똥맵 특집 아니었나요?
너 자꾸 똥맥 똥맥 거리지 마, 이 새끼야. 똥 같은 새끼야.
<laughs> 나요.
아니, 지도 씨발 똥게임 하면서 무슨 똥맥 똥맥 또 그려.
네, 아닙니다.
자꾸.
제가 하는 게임은 갓게임이고요.
네가 하는 게임이 갓게임이 무슨 씨발 네가 하니까 그 게임이 똥게임이 되는 거야, 임마. 뭐 헛소리하고 있어, 이 새끼. 어?
와, 그들
와, 인성.
엄청난 극들인데, 이거.
당장 갓게임 하세요. 아, 뭐야, 총 이상해.
야, 네가 하는 순간 게임 자체가 똥게임이 되는 거야. 알겠니?
뭐야, 이게 막혔어. 그럼 Left4Dead도 똥게임인가요? 지금 제가 하고 있으니까?
네가 똥겜 똥겜 거려놓고 지금 똥맥 똥맥 거려놓고 지금 어? 그럼 똥맵이 지금 뭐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은 뭐 어떻게 감맥 감맥 그려? 그러면?
와, 부모자. 방금 그게 깜놀이에요? 그 헌터 덮치는 거?
어디서 났어?
방금 나왔었어요.
나왔어? 안 나왔는데?
있었어요. 아니, 뭐야, 왜 나만 봐? 뭐야.
아, 깜짝.
전체 화면 뜬다며?
아, 저 봤어요.
아닌데? 그냥 3D 그걸로 나오던데?
아, 저 봤어요. <laughs> 깜짝.
뭘?
위치가 갈구는 거예요.
나 지금 나만 못 봤어? 야,
너도 못 봤는데?
나도 못 봄.
그건 저도 못 봤는데? 뭐지?
여기 아래 필. 화염병.
그냥 애드온 맵이라고 해도 무방한데? 공포맵이라기보다는?
야, 빌 죽었다.
지금 맨날
다 안 보이셨어요, 혹시?
뭐야?
아,
다 안 보이셨어요? 나만 봤나, 설마?
나 안 봤는데?
방금 위치 뭐야? 방금 위치 뭐야?
아니, 잘 안 보인 수준이 아니라 지나가지도 않았어요, 화면에.
근데 방금 여기 위치 나온 거 뭐임?
몰라.
아, 이거 앞장선 사람만 보이나 보다.
아니, 난 몰라. 나는 씨발, 난 니들이. 야, 난 지금 한 번도 못 봤어. 탱글인데? 아니, 지금 야들만 보고 지금 나만, 야, 이거 니들 지금 니들 나 놀리는 거지?
아니, 진짜 봤다니까요?
<laughs>
아니, 진짜 봤어. <laughs> 저 진짜 봤어.
방금 위치 나만 본 거 아닌가?
아니요, 저도 봤어요. 저 두 개 봤어, 두 개.
야, 지금 니들 나 놀리지?
뭐야. <laughs> 아니, 봤어요, 방금.
아니, 존나 어이가 없네? 길 어디야?
이쪽 내려가세요.
어디로 가야 되는데?
여기, 여기.
뭐야.
가자. 절로 어떻게 가? 야, 니들 바보니? 여기 길이 있는데 뭐 똑같이 이어 있는데 뭐 글로 가?
오, 쉣! 냠.
어디야, 길이?
여기 아니에요?
여기 두 개 뒤에도 있는데?
여기 아니에요?
집에 어디야? 어디야?
이쪽인가?
이쪽.
일단 일로 가겠어. 맞나 보네?
잡좀 존나 많다, 진짜.
너무 싫어.
이상하다. 자꾸 60, 그 잡종 딜이 6딜이에요? 6딜씩 가요. 아, 뭐야. 아, 누가 자꾸 60딜 까?
뒤에, 아,
형이죠?
이쪽이죠.
미안, 나 방금 샀어. 자, 선물 줄게.
존맛.
<clears throat>
아싸, 혼자 이속 빠르고.
아, 잠깐만, 근데 니들 나 놀리는 거 아니지, 진짜?
아니면 방금 진짜 있었어요.
방금 뭐 있었는데?
놈들이 옵니다.
헌터가 인간 덮치는 거.
그런 게 있었어? 안 보였는데?
야, 이거 나만 안 보이는 막 그런 거야? 막, 뭐, 몰카 특집이야?
아니. 제 생각에 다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범위 내가 있으니까. 탱크 있는데요?
야, 이거 맞고 가자. 야, 맞고 가자, 맞고 가자.
안 돼. 아, 제발 좀 비켜봐.
아니, 뭐, 그래, 뭐, 바보한테 안 보이는 막 그거 아니야?
아니.
한 사람에게만 보여요.
아니, 아니.
이거? 탱크인 줄?
바보는 감기 안 걸린대.
탱크 있어요?
참고로 저 위치 갈릴 때 저 혼자 갔거든요. 맨 앞으로.
가봐야지.
저만 본 것 같아요.
가자. 어이.
왜 잡 좀 잡아주세요.
아, 제발 잡아줘.
잡았어, 잡았어.
와, 진짜 시꺼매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.
아까 네 미래라니까?
와, 아무것도 안 보여.
뭐, 노새 소리 듣는데?
뭐야, 여기, 뭐야?
뭐야, 이거 키는 거네? 이거, 아, 드는 거구나. 이거 뭐 터트리나?
왜 나만 보지?
왜 반대쪽에서 들리는 거 아니야?
뭘 자꾸 너만 봐. 너, 야, 지배야, 너 지금 우리 놀리지, 지금.
저 방금 로이스. 아니에요.
아, 야들 지금 나 짜증나게 한다, 진짜.
그래서 길이 어디야?
어, 안 되나?
사다리에서 올라오네? 나 사다리 막고 있, 이거 사다리 그냥 막고 있으면 되잖아.
못한다.
길 어디야?
한번 이번에 장태님 그냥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
저 올라가라고? 올라가면 뭐 있는데?
그냥 길이에요.
가자.
나오는 길 랜덤 완전히.
후루룩?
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내가 밑에서 볼게. 한번 봐봐. 가봐. 보일 거 아니야, 여기서도. 가봐, 가봐. 뭐 있는데?
여기에는 없어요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오, 있다. 오, 이 처음 봤다.
그냥, 이제 위치 봤는데?
뭐 어떤 거요?
그냥 위치가 그냥 울던데? 울고 그냥.
아이!
아,
참, 저거, 잠깐만, 저거 때문에 그런 거야?
아, 깜짝.
어디?
뭐야, 나도 보여줘요. 뭔데? 여기 내려가면 돌아가는 길이잖아.
뭐야 또?
아, 이거. 저 갑자기 끌려가면서 앞에 위치 보였어요.
아, 니들,
어, 탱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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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
오, 잠깐, 이게 더 무서운데? 오,
야, 니들 나 놀리지, 지금.
아니, 이게 더 무서워요, 진짜.
아, 잠깐만, 니들.
<laughs> 갈게 없잖아, 이게 뭐야.
Get up.
아! 안 좋았어.
아!
야, 살려줘.
솔직히 탱크가 더 무서웠다.
인정하는 부분?
아니,
우린 도대체 무슨 맵을 하러 온 건가?
탱크가 더 무서운데?
그죠? 응?
길 이쪽이, 아까 탱크 쪽이잖아.
네.
네, 이쪽, 이쪽, 이쪽.
아까 위치 한번 나오고 그게 끝인데?
나 위치야 딱 한 번 봤다, 지금.
저도 한 번 봤어요. 아!
저도 한 번.
또, 뭐야.
전 전부 다 온,
왜?
방금 펩시 광고였는데?
어?
펩시.
펩시?
네, 펩시.
그 동그란 그 흰색 그거. 아, 그 펩시 존나 오랜만에 본다.
아니. 아니, 그 뭐냐, 펩시에 뭐냐, 코치 오른쪽 아래에 그려져 있고, 뭐 있던데요?
아! 아이!
우리 어디로 가야 돼?
이쪽이요.
야, 탱크 있는데?
뭐 펩시, 근데? 설마.
이거는 가짜일 거예요.
눈.
헌터 소리 된다.
아, 아씨! 아!
서,
호토님, 엄청 돌아야 되는데, 저거.
아!
휴식 취하게 해서 와.
맵 같이 만들어놨네.
그러면 조수로 만들지 뭘로 만들어, 뭐.
아! 뭐, 안 날라가지? <laughs> 로셸, 가라?
긁지마, 새끼야. 잠깐만, 헌터 긁는 게 저거야?
아니에요. 그거 아까 제가 봤어요.
잠깐, 로셸 두드려 맞는데, 지금? 좀비들한테? 나 언제 날라가지?
길 어디야? 안 보여, 안 보여.
로셸, 날라가줘.
순간이동 없습니다.
그냥 걸어가네? 아니야, 날라가. 아니, 병신아! 아니야, 날라가. 좋아, 잘하고 있어.
날아가라는 거 자살 아니야?
막, 지 혼자 막, 그 뭐냐, 사다리에서 떨어질라 해요.
뭐야? 길이 과연
길이 여기 맞아?
그냥 핑글핑글 도는 것 같은데?
그냥 내가 간다. 아, 진짜. 내가 가고 말지.
어,
총 있네. 개꿀.
길 어디야?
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
아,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다. 어, 깜짝아!
<laughs>
와,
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, 이거.
나만 봤나?
네.
뭐 봤는데?
헌터 소리 났잖아요, 방금.
아, 그냥 헌터 소리 난 게 아니라, 그냥 잡좀들이 다 죽어있는 시체들 산더미로 쌓인 거, 그거 갑자기 딱 나오고 그걸로 끝나는데?
야, 아, 니들 왜 자꾸 나한테 그래? 너 니들 일부러 나 놀리지, 지금.
이거 사실 전체화면으로 안 나오는 거 아님?
이거 어디로 가야 돼?
네, 저기 올라가는 게 있어요. 좀비 올라가는 곳에.
안 가는데, 야가?
거기 어떻게 넘어감?
아, 이쪽, 여기, 여기, 여기.
저쪽인가? 아, 씨발.
이쪽.
이건 진짜 물리고 있는 느낌인데요? 너무, 너무 따가운데? 아, 이거 좀 따가워요.
저 버려, 그냥.
아, 아!
어딨어? 올라간 게.
여기, 여기, 여기.
살려줘. 살려줘. 저 좀 도움이 필요해요.
거기 너무 멀.
아, 안 돼.
<laughs>
아, 손절당했다. 아, 너무 슬퍼요. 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일 줄 몰랐습니다. 저도 빨리 죽게 총이라도 좀 쏴주실래요?
야, 죽여, 저거. 죽여, 죽여.
<laughs>
죽여, 이 대국노. 이 판국에 일본 여행 가는 이놈아.
아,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사태 일어나기 전에 이미 예약을 해놓은 거라 어쩔 수 없어요.
그럼 취소를 해, 임마.
취소요? 취소하면 위약금 7만 원 물어야 돼. <laughs> 너무 아까워, 돈이. 여행을 가지도 않았는데 7만 원이나 날려야 돼. 너무 아깝지 않아요?
아이, 몰라.
이거 진짜 장영이 보려면 장영이 맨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그거 좋다.
갈게.
진짜 그래야 돼.
근데 여기서
아, 근데 여기 안 나와요.
안 나오잖아. 어차피 이게 끝인데.
아이,
그러니까, 싱글로 한번.
아, 너 혼자 해, 이 새끼야.
근데 싱글로 해도 별로 무서운 거 없는 것 같은데.
그럼 너가 해, 이 새끼야.
네.
아, 이쪽 아닌데?
아니, 야, 안 그래도 지금, 야, 싱글로 27살 먹을 동안 싱글인데, 게임에서도 싱글하라고? 미친놈.
제가 커버해드리겠습니다.
개소리 하고 있네. 나이 27살 먹고 지금 아직도 싱글인데, 지금, 어? 게임에서도 싱글하라고?
와, 싱글맨.
나 그만 싸라, 임마.
제가 이거 누르고 올게요.
저 안 썼어요.
죄송합니다. 그만 쏠게요.
<clears throat> 뭐지?
혼자 가신 거예요, 지금? 저기까지?
저 어딘데, 저기요? 졸로 가야 돼?
아, 거기 계시면 돼요. 어차피 거기가 구출 장소라서.
아, 또 스포 당했다. 아.
이게 스폰가? <laughs>
와, 스포. 거의 엔드 스포인데요?
야, 넌 뭐, 야, 너, 아, 딱, 전마가 딱 그거야.
너무 어쩐,
저번에 방송에서 씨발 엔드게임 스포하길래 나 그 개빡쳐가지고 나 차단 막았잖아, 그때.
누가 했어요?
내가 그 다음날에 영화 보러 가거든, 그때.
그거를?
엔드게임 그때, 그 당시에. 방송에서, 전날에, 방송에서 타노스 뒤졌어요, 이지랄. <laughs>
와, 그걸 하네.
타노스 드디어 죽었어요, 이지랄. 존나 빡쳐가지고, 진짜. 근데 애가 너무 순수했어. 스포가 뭐예요, 이지랄.
아, 몰랐구나. 모르면 맞아야지.
처음에 스포가 스페셜 포스, 아, 그건 줄 알았는데. <laughs>
아, 진짜 정말, 정말 진짜 개빠가 새끼다, 진짜. 아유. 야, 나는 스포가 난 스킬 포인트인 줄 알았다, 이 새끼야.
그거나, 그거나, 씨. <laughs>
아, 진짜 너무 심각하다, 진짜.
도망가야지. 여기 있으면 좀비가 안 올 것 같아요.
하. 수아야, 저 이따가 내가 재밌는 거 보내줄게.
저요?
저 이따가 재밌는 거 보내줄게. 에휴.
그게 뭘까?
에휴.
일은?
난리 났다는데?
뭐야, 엔드게임 타노스 죽은 것 때문에요?
아니야, 에휴. 닫고 있어. 수아는 알걸?
보면 알 거예요.
아니, 왜 있잖아. 이시스 6시.
아,
아니, 왜 뒤에서 좀비가 나, 이번엔? 여기도 안전하지 않구나.
그래,
아, 이상하다? 좀비한테 별로 안 맞은 것 같은데 자꾸 10씩 까요, 데미지가.
이시스 6시 국룰 아니야?
맞지 않음? 좀 이따 그래서 새벽에 PC방 갈 건데.
그래, 새벽에 6시에 이제 플레이해야지. 에휴.
렉, 렉.
아우, 씨, 잡좀 뭐 이리 많어.
아니, 원래 잡좀이 2뎀이었나요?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네.
우리 왜 여기 일로 나왔어? 그냥 저기서 막으면 되는데.
그냥 안에서 먹으면 더, <laughs> 아, 안에서.
바보야?
맞아요, 안에서 먹어요. 안에서 먹으면 제가 안 맞는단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대전에서 잡좀 웨이브에 피 1억씩 까이면은 욕먹는데.
욕만 먹니? 킥 당하지?
냠.
아니야, 저 안 먹어요.
아우, 그리핀.
생각 어디로 오냐? 정면, 정면?
근데 이 처먹이 세게.
와, AK로 풀대 박으니까 오지 못하네.
<laughs> 아, 진짜. 이 처먹이 세긴 진짜 세다.
이바꼼, 이바꼼.
총알 먹고 와야겠다.
야, 난 머더맨이 더 무서운데?
공포 없는 공포입니다. 아.
뭐 없어, 여기?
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 공포맵이야, 뭐야, 이거. 공포맵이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이거.
헌터?
글씨발 새끼야. 뭐야, 뭐, 이 새끼 안 죽어.
헌터한테 풀딜 당하셨네.
어, 오지게 당했어.
여기 길 맞아요?
아니?
근데 왜 이리로 옴?
그냥 오고 싶어서. 야, 맵 탐방.
아, 개뚜들 맞는다, 진짜.
이거, 뭐야, 이거 아까 여기 왔던 데 아니야?
그래, 혹시나 뭐 귀신 한 번 더 볼 수 있나 뭐 하고 구경해보려고.
뭐지? 나 혼자 탈출해야겠다. 손절합니다.
안 나오냐?
아, 너는 피가 200이었나?
아, 우리 바보야?
어?
왜 일로 가?
아, 여기 떨어지면 안 됐잖아.
어, 여기 열렸어?
언제 돌아가니, 이거?
길 어디야? 아, 여기구나. 사다리. 탱크 온다. 어? 왜 내 쪽으로 오는 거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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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여러분?
<clears throat>
잠깐만, 여러분?
열심히 하세요.
가자.
여러분?
왜 나만 여기 있어?
땅크 오는데요? 오, 니게로, 니게로.
바보 됐다, 바보 됐다. <laughs> 탱크 바보 됐다.
게이득.
죽었구만.
호토토를 응원하는 라크스니.
응? <laughs>
방송 채팅에서.
저를 죽기 위해서 응원하는 건 아니고? 아, 번역 안 된다.
여기 호토토 개그가 묻히다.
아.
<laughs>
<laughs> 아, 내 때렸다.
어휴,
헬기 왔어, 헬기. 헬기, 헬기.
아이씨! 나 진짜 살려줘! <laughs> 살려줘!
수고했고.
<laughs> 살려줘! 아니, 스모커한테 풀들이 받고 있는데 앞에 좋게 와가주네. 대전이네.
이래갖고 대반전으로 이거 헬기 폭파되면 개꿀잼이겠다.
하하하.
어? 중국 맵 만드는 사람들이 듣고 놀랄만한 아이디어인데? 아, 이거 잡좀, 아, 너 설마 잡좀에 놓나? 오반데? <laughs> 누울 것 같은데? 아니, 누가 나한테 풀대 받고 있어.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살려줘.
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.
아씨. 아씨. 아니, 이거 좀비가 무력화시킨 게 아니잖아. 아니, 이걸 손절당한다고? 와, 아, 잠깐만.
아, 까비. <laughs>
아니, 이걸 눕히고 죽이고 간다고?
우린 눕힌 거 없었어.
아니, 늑대님? 아닌데요? 늑대계 지배님이 호토토님을 무력화시켰습니다. 떴는데? 뭐지? 와, 나만 두 번 죽었어?
와,
그리고 나만 두 번 죽었네?
개못하네.
억울해. 와, 무력화 딱 두 번 당했는데 두 번 죽었어? 아, 망게임이네.
좀 잘 좀 해봐요.
아니, 두 번 누웠는데 두 번 죽었어. 아니, 누우면 죽는 게임이야, 무슨?
아, 지금 지가 죽어놓고 지금 우리 탓하는 거야?
어?
<laughs> 채팅창에 지배님.
아니,
아, 나 이거 쓴 거.
이거, VAR 요청합니다.
지배야, 지배야, 웃음 참아, 웃음 참고 말해봐.
VAR 빨리.
천천히 말해봐, 천천히.
아니, 아니. 아니, 제가 아까 나이스 친 건데.
아군을 실수로 맞추면 11, 11, 11, 27.
이제 몇 딜 박은 거야? 봐, 저거 봐봐. 27번.
그 아까 마지막에 P 22, 30인가?
54딜 박았어요?
그 있었을 때 존나 풀지 박았지. 그 헬기 안에서.
<laughs> 아니,
아, 근데 저는 좀비 막아주려다 무력화시킨 거지.
막 딜이 또 들어와.
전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.
아, 그냥 헬기 옆에 붙어 있을걸.
아이, 그래, 나는 당당하게 얘기했다. 얘기할게. 나는 풀딜 박았다.
아, 풀도 박혔어.
나는 당당하게 튕기됐다.
아, 마지막에
<laughs> 다음부터는 난이도를 쉬움으로 합시다.
나도.
아가리에.